무판이가 일요일 오전에 오기 때문에 방송 켰습니다. 원래라면 열두 시 넘어서 일어날 텐데 무 사는 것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아침에 일어났어요. 무판이 어딨어? 아, 저기 있다. 야, 니 왜, 니 왜 저기 있어, 무판이. 그래, 어, 그래, 기특하구나. 백이벨이야. 백이벨이면 살만한가? 일단 돈부터 가져오자. 백이벨이면 살만한 거, 살, 살만한 가격이겠죠? 어, 어, 아, 이거 말 안 걸면은 대출 안 해주는 거 아니었나? 야, 기다려. 내가 무주식으로 돈 벌어서 내가, 어, 저, 한 번에 갚아줄 테니까 기다려봐. 아, 백이, 백이벨이면 비싼 거라고요? 하, 아니야, 괜찮아. 이 무들이 잘 자라주겠지? 아, 이것들 이제 떡상하겠죠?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오후값밖에 못 보지만 과연 얼마나 올랐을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. 무값 얼마나 올랐니? 뭐야 저거는. 저 백이벨에 샀는데 과연 무 얼마니? 아! 이 시간에 무 가격은? 아! 아... 네, 무트코인. 저 화장, 화장대 뭐냐? 아, 화장실? 오늘의 무값은? 아! 야, 뭐, 뭐 이런 걸 파냐? 오늘의 무값은? 오! 올랐어! 여기서 팔면은 확실히 이득이야. 하, 어쩌지 팔까? 일단, 일단 존버. 일단 버틴다. 무값, 무값 얼마야? 오늘의 무값은? <gasps> 올랐다! 백사십칠 벨. 아, 올랐다. 여기서 팔아야 되나? 아직 두 번 기회 있어. 토요일 오전 오후 있거든요? 이거 보니까 이제 올라가기 시작한 거야. 이거 내가 보기에 토요일 날도 두 번 다 올라.
왜, 왜 도리도리 하냐? <laughs> 오늘의 무값은 두둥. 오, 어? 약간 떨어진 것 같기도 하고 백오십일 벨이면, 아, 그 오후 타임 한 시간 반 뒤면 오후 타임인데 버텨보자. 일 분 남았어. 지금이라도 팔까? 아니야. 쫄보는 돈 못 벌어. 노래 끝났어. 열두 시 가자. 제발 제발 제발. 홍돌아 밤돌아 잘 부탁한다. 제발. 마지막 타임. 오늘의 묵값은 백사. 아, 떨어졌다. 그래도 이득입니다. 아까 파는 게 좀 더 이득이었지만 뭐 이 정도 손해는 뭐 어차피 이득이니까. 아, 무값 무로 손해보는 사람이 있나요? 야, 황돌밤돌이 무 팔러 왔다. 삼천삼백일 무. 얼마야? 사십팔만 육천 배. 아, 좋아. 세상에서 무주식이 제일 쉬웠습니다. 좋아. 근데 그래도 대출금은 다 못 갚네. 그래도 칠만 벨이 부족하네. 역시 승리자는 너구리인가? 구십 벨, 구십 벨이면 사는, 사는 각 아닙니까? 이거 구십 벨이면?